안녕하세요. 현장을 달린다 현트럭의 신익현입니다. 화성시청에 와 있습니다. 하늘이 조금 좀 꾸물꾸물합니다. 여러분들 그 용달 개별 넘버 요새 어떻게 거래되는지 궁금하시죠? 일단 먼저 용달 넘버 개별 넘버를 먼저 말씀을 좀 드릴게요. 지금 거래되는 게 개별은 조금 약간 약세 보합세를 좀 보이면서 조금 좀 힘이 좀 없네요. 개별 화물 같은 경우에는 그 개별 화물인 경우에는 그때도 내가 영상에서 올린 것처럼 물류 자체가 뭐 큰 공기업 뭐 이런 큰 회사에서 그냥 자꾸만 그 범위를 자꾸만 넓히다 보니까 소상공인 우리들 이 용달 개발하시는 분들이 설 자리가 자꾸만 좀 줄어드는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반면 이제 조금씩 이제 다들 뿌려야 되고 이런 거일 경우에는 그 작은 차들이 좀 감당을 해야 되잖아요. 요것이 용달이잖아요. 용달은 뭐 다 아시겠지만 0.5톤부터 1.2톤까지가 용달이라고 합니다. 지금 1.2톤도 개별인 경우가 좀 덜어내 있습니다. 1.2톤도 개별은 예전에 그 1.2톤 개별이어서 용달로 안 바꾸신 분들이 개별입니다. 예전에는 용달하고 개별 자체가 가격이 뭐 400, 500, 600 이상 차이가 났었는데 요새는 거의 뭐 큰 차이가 좀 없을 정도로 개별이 조금 좀 약간 시들해지고 있습니다. 자, 개별 넘버는 3150, 3200 선에서 거래가 되고 있고요. 물론 약간의 그 이 차량의 잔존 가치에 따라서 약간 더 차이가 좀 있을 수도 있습니다. 그 용달 같은 경우에는 3100에서 150 사이, 100에서 150 사이 거래되고 있고요. 예전에는 불과 뭐 한 달 전만 해도 이 3050만 원 위아래로 왔다 갔다 하다가, 그리고서 3100에서 위아래로, 그리고 지금은 3100에서 150 사이에 거래가 지금 되고 있습니다. 지금 뭐 용달 자체가 사람들이 이 신차, 작년에 신차를 많이 주문하신 분들이 신차를 지금 출고가 지금 되신 분들이 꽤 있으시더라고요. 신차 출고되신 분들이 많이 연락을 주시더라고요. 그래서 거기에 용달 넘버를 달라고 하는데, 지금 <clears throat> 요번에 이거 화성, 이 화성에 온 이유도 용달 신차를 때 영업용 넘버를 달려고 왔습니다. 영업용 넘버 인허가 접수를 하려고 왔고요.
향후 용달 같은 경우에는 개인 용달, 아니, 개인 택시, 이런 개인 택시는 지역구고 부제가 있잖아요. 근데 용달은 부제가 없습니다. 지역도 없고. 그래서 개인 택시 하시는 분들도 아, 인간들하고 상대하기 싫어 해서 용달을 하시는 분들이 상당히 지금 많습니다. 예, 많이 있고요. 물론 개인 택시도 개인 택시 나름대로 요번에 이 800원 정도 오른다고 하니까 그건 기대를 좀 해볼 만한데, 그러면 또 승객분들이 뭐 10번 탈 거 한 뭐 6, 7번 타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들고요. 뭐 장단점이 다 있는 거겠죠. 그리고 또 향후 지금 용달 같은 경우에는 지금 가격이 어느 정도는 지탱을 할 것 같아요. 좀 전에 개인 택시 말씀드린 것처럼 개인 택시에 비하면은 용달 가격은 저평가됐다고 저는 개인적으로 생각을 합니다. 사람을 상대하는 거랑 물론 물건을 상대하는 거랑 차이가 있겠지만은 그것도 단가 차이가 있지 않습니까? 용달 같은 경우에는 뭐 한 3개, 4개만 하면은 어느 정도 그냥 유지가 될 수도 있는데, 물론 단가가 적은 거는 좀 더 해야 되겠죠. 그리고 또 물동량 자체가 너무나 많은 업체들이 장난을 하는 경우가 있어요. 그래서 가격대들이 조금 좀 너무나 좀 형편없는 경우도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처음 하시는 분들이 이제 궁금하니까 질문을 많이 하시는데요. 자, 용달을 처음 하시려고 하시는 분들, 개별 처음 하시려고 하시는 분들, 영업용 처음 하시려고 하시는 분들은 무조건 첫 번째 자격증을 따야 됩니다. 물론 다 아시겠지만은 처음 하시는 분들의 이 상담 문의가 있어서 알려드립니다. 교통안전공단 일단 물어보시고 화물종사 자격증을 따셔야 됩니다. <clears throat> 물론 뭐 운전면허증처럼 뭐 바로 가가지고 필기 보고 실기 보고 그런 게 아니고요. 일단 거기서 이제 인지기능 검사 같은 걸 좀 해요. 거기서 통과되면은 필기 시험을 봅니다. 필기 시험 너무 우습게 생각하지 마시고요. 서점에서 화물종사 자격증 책이 있습니다. 그거 보시고요. 합격률이 7, 80%? 이 7, 80% 정도 될 겁니다. 너무 우습게 생각하지 마시고요. 상주, 난 시험 못 보겠어 이러신 분들은 이제 그쪽에다가 상주에서 1박 2일 코스를 하는 데가 있습니다. 거기는 합격률이 90, 95%, 99% 가까이 되니까 거의, 예, 그쪽으로 해서 좀 보시고요. 굳이 이렇게 어렵게 낼 필요는 없는데 왜 이렇게 어렵게 내는지 모르겠습니다.
자, 그리고 거기에 이제 필기가 합격이 되면은 교육을 받아야 됩니다. 안전교육을 받아야 됩니다. 8시간 받으시고요. 그러면 그 다음에, 그러면 받으신 다음에 그 다음에 자격증이 나옵니다. 그게 있어야지만은 화물을 살 수, 용달을 개발을 화물을 할 수가 있습니다. 영업용을. 물론 택시도 그렇습니다. 택시도 그렇고요. 버스도 그렇고요. 이 자격증이 다 있습니다. 지금 제일 이쪽으로 오시는 분들이 지금 공무원들이 제일 상담 문의가 제일 많습니다. 퇴직하시는 분들, 취직을 준비하시는 분들, 공무원분들이 제일 상담 문의가 많고요. 물론 보시고 그동안에 이런 흐름을 좀 아시니까 망해도 그렇게 크게 망하지 않는 업종이다 보니까 우리가 이쪽으로 좀 많이들 오시는 것 같기는 합니다. 자, 안전운전 하시고요. 좀 있으면 추석입니다. 추석에 또 가족들 만나시고 늘 건강하시기 바랍니다. 예, 감사합니다.